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육십 회 쓰기 오십사 번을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조기교육에 대해서 써라. 조기교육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쓰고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에 대해서 써라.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먼저 조기교육이 뭔지 알아야 되고요. 조기교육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야 됩니다. 모든 것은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쓰는데 이 단점을 조금 다른 말로 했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문제점, 문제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문제점에 대해서 쓰고 그리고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점이 많이 있어요, 단점이 적어요 라고 하면 찬성을 선택하게 되겠죠. 반대로요, 단점은 많지만 장점은 조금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런 것들을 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찬성을 할지 반대를 할지. 그래서 찬성을 하게 되면 장점을 크게 말하고 반대를 하게 되면 단점을 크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이 단점은 문제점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서론과 본론과 결론을 써야 되는데 먼저 서론에는요, 조기교육은 무엇인가, 조기교육의 정의에 대해서 쓰셔야겠습니다. 조기교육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렸을 때 교육을 받는 것이에요. 자, 한번 써봅시다. 자, 조기교육이란 어렸을 때 교육받는 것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런데 그냥 어렸을 때 교육받는 것이라기보다는요, 우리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교육받는 것이다, 어떤 것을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아주 일찍부터 교육받는 것을 조기교육이라고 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런데요, 이 서론에서 이것만 쓰는 게 아니라 뭐를 써야 되냐면 모든 것이 그렇지만 조기교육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둘 다 가지고 있다, 이런 내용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점도 있지만, 자, 단점을 문제점이라고 얘기했죠. 문제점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자, 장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자, 이 부분에서요, 뒤에 있는 것이 중요해요? 앞에 있는 것이 중요해요? 모든 것이 그런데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이런 부분은 좋은데 이런 부분은 좀 나빠요 라고 얘기하면 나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이런 점은 좀 안 좋지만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부분을 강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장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가지고 있다라는 말 속에 문제점에 대해서 더 크게 이야기한다, 더 중요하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찬성을 하게 되면 문제점이 조금 있지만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요. 반대를 하기 위해서는 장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요, 이미 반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본론에서는요, 장점과 단점, 문제점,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요, 장점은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를 잘할 수 있어요. 공부 잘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공부 잘해요. 공부 잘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경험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고 공부를 잘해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자, 그럼 문제점은 뭡니까? 스트레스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요, 조금 더 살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를요, 조금 바꾸면 학업 성적이 우수해질 수 있다, 이런 말로 바꿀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멋있는 말로 바꿔봤고요. 또 다른 말로 바꾼다면 학업 경쟁력. 자, 경쟁력을 키우다, 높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 자, 한국어를 육 개월 동안 배운 사람이 잘합니까? 육 년 동안 배운 사람이 잘합니까? 육 년 동안 배운 사람이 잘하죠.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공부했어요. 당연히 공부를 잘할 수 있죠. 당연히 성적이 좋을 수 있죠. 이런 것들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오랫동안, 더 일찍 시작해서 오랫동안 배우면 당연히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죠. 어렸을 때부터 여러 가지를 배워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을 수 있죠. 그러면 뭐가 좋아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있는데 아빠, 엄마가 이렇게 아이를 봅니다. 이 아이가 뭘 잘할까? 라고 궁금해하죠. 알고 싶어요. 그러면 이 아이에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보게 합니다. 경험하게 하면 이 아이가요, 삼 번을 아주 잘해요. 그러면 이 아이에게 삼 번의 재능이 있구나. 이 삼 번의 재능을 우리가 몰랐는데, 숨어 있었는데 우리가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 재능을 더 키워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얘기를 뭐라고 하냐면 재능을 일찍 발견해서 그 재능을 키워줄 수 있다. 자, 재능을 일찍 발견해서 그 재능을 키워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 경험을 시켜서 재능을 일찍 발견해서 그 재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장점이죠. 네, 그래서 첫 번째, 학업 성적이 우수해질 수 있다 또는 학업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여러 가지 경험을 시켜서 재능을 일찍 발견해요. 그리고 그 재능을 키워줄 수 있어요 라고 했는데, 이 재능을요, 조금 다른 말로 합시다. 이 아이에게 이런 재능이 있구나. 보여요? 안 보입니다. 보이지 않는 재능. 이 보이지 않는 재능을 좀 다르게 말하면요, 숨겨지다, 숨겨진 재능을 발견합니다. 보이지 않는 숨겨진 재능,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잠재력, 잠재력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재력을 일찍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잠재력을 꼭 사전에서 찾아보시고요. 잠재력을 일찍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안 보이는 재능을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문제점은 뭐가 있습니까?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왜 받아요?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요, 피아노를 꼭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피아노를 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아닙니다. 피아노가 좋아서 피아노를 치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영어가 좋아서 영어를 공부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하지만요, 이 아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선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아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부모가 하고 싶은 것. 자, 부모가 하고 싶은 것이라기보다는 아이가 배우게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부모가 선택하는 것을 아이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자, 여기서 문제점은요, 교육이라는 것은 공부하는 사람, 즉 학습자가 스스로 선택해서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은데요. 가장 효율적인데요. 아이이기 때문에, 아직 학교도 안 간 아이이기 때문에 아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 그 전에 또 문제가 있어요. 이 아이는요, 처음부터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배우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부모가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 배워야 돼, 빨리 시작해야 돼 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죠. 자, 이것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문제점에 대해서 정리해 봅시다. 자, 첫 번째는요, 아이가 배우고 싶지 않을 때 아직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부모가 공부를 억지로 시키는 것이 문제입니다. 결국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죠.
두 번째는 뭐냐면 아이가 배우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선택한 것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가 이게 중요해, 이게 필요해 라고 해서 선택하게 되죠. 모두 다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거 꼭 해야 돼, 너 이거 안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것을요, 강요라고 얘기합니다. 부모는 강요하다, 아이는 강요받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점에 대해서 쓸 때 강요하다, 강요받다, 억지로 하다, 강제로 하다, 이런 것들을 스트레스와 연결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서론과 본론을 한번 써봤고요. 자, 이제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본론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본론에서 장점은요, 두 가지를 썼는데 비슷한 말이에요. 학업 성적이 우수해질 수 있다. 학업 경쟁력을 키울 수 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할 수 있다라는 말을 멋있게 만든 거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할 수 있다. 이 숨겨진 재능을 잠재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하나는 아이가 아직 배우고 싶지 않아요. 그때 공부를 억지로 강제로 시킨다. 두 번째는 아이가 배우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에요. 부모가 선택한 것을 배워야 돼요. 강요하게 됩니다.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는요, 문제점에 대해서 더 강조를 할 거고 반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결론은요, 이렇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기교육에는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그런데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 때문에 조기교육은 나빠요. 이렇게 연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조기교육은 나빠요. 이거는 어, 육 급을 받을 수 없죠. 자, 육 급을 받을 수 있는 글을 쓰려면 어, 장점도 있지만 조기교육에는 장점도 있지만 위에 있는 단점을 생각하면 조기교육은 나빠요. 조기교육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장점도 있지만 위에 있는 단점을 생각하면 조기교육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자, 단점을 생각하면 여기는 고려하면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습니다. 장점도 있지만 이거 좀 바꿔볼까요? 그래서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겠죠. 장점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고요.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뭐에 많은 장점이에요? 조기교육에 조기교육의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위에 있는 단점을 생각하면, 고려하면 조기교육은 나빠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조기교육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먼저 얘기해 주시고요. 자, 교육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육을 할 때는요, 배우는 사람이 원할 때 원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효율적이다 라고 얘기했죠. 교육을 할 때 배우는 사람이 원할 때 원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해 주시고요. 그런데 조기교육은 대부분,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 부모의 선택과 강요로 이루어지고 있다. 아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부모님이 강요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선택과 강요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나는 조기교육에 반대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결론을 맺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모범 답안에 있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학교에 들어가지 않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다. 어릴 때부터 이루어지는 조기교육은 좋은 점도 있지만 문제점도 있다. 먼저 조기교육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의 재능을 일찍 발견하고 아이가 가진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예체능계의 유명인 중에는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경우가 많다. 또 다른 조기교육의 장점은 아이의 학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이다. 이외에도 조기교육에서의 다양한 경험은 아이의 세계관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러나 조기교육은 부모의 강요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다. 이로 인해 아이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억압적인 학습 경험의 반발로 학업에 흥미를 느끼지 못할 수 있다. 또한 조기교육이 과도하게 이루어질 경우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조기교육의 장점에도 불구하고 위의 문제점을 고려하였을 때 조기교육을 실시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진정한 교육이란 학습자의 자발성과 내적 동기를 전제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아이는 발달 중에 있고 경험이 적기 때문에 자신이 무엇을 배우고 싶은지 명확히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아이의 동기보다 보호자의 바람이 조기교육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러한 이유로 조기교육을 실시하는 것에 반대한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육십 회 쓰기 오십사 번 조기교육에 찬성하는가 반대하는가 이런 주제로 같이 이야기하고 글을 써봤습니다. 여러분 그냥 보기만 하지 마시고 꼭 한번 글을 직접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읽어드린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그대로 똑같이 베껴 쓰는 거, 똑같이 한번 써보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육 급을 따는 그날까지 우리 같이 한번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